건강한데 LDL만 높다고 고지혈증 약을 먹는 것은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스타틴이 정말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약을 먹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고지혈증 약은 만성염증이 몸에 퍼져서 각종 질환이 생겼을 때 드시는 겁니다. 스타틴이 신체에서 어떻게 작용하나요? 간에서 생성하는 LDL을 틀어막는 것 아닙니까? LDL은 콜레스테롤을 운반하는 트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트럭에는 해로운 게 들어있을 수 있고 무해한 것을 나를 수도 있어요. 스타틴은 LDL이라는 트럭이 무조건 해로운 물질을 운반한다고 가정하고 쓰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LDL에 무해한 물질이 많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이 LDL을 다 없애겠다고 약을 써봤자 효과는 없고 괜히 부작용만 생길 수 있겠죠. 반대로 염증성 질환에 시달리는 사람이라면 LDL이 독극물을 싣고 도로를 달릴 확률이 훨씬 크겠죠. 대표적인 경우가 심근경색, 뇌졸중, 신장 질환에 걸린 분들이죠. 그러니까 이럴 때야 비로소 스타틴이 도움이 되는 겁니다. 즉 병이 없는데 미리 예방하는 1차 예방 말고 병이 생겨서 2차 예방을 할 때나 필요한 약이 스타틴인 것입니다. 자, 이번 영상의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2차 예방에 얼마나 도움이 되느냐부터 간략히 보시고, 둘째, 고지혈증 약이 도움을 주는 질병들을 말씀드릴 겁니다. 셋째, LDL을 최대한 낮출수록 좋은지 살펴보고요. 네 번째, 나이가 많을 때도 2차 예방으로서 스타틴이 도움을 주는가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미 심장 질환에 걸린 환자들에서 얼마나 도움이 되었나 봅시다. 종합분석 보시면 총 사망 위험을 18% 감소시켰습니다. 이 수치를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해가 더 빠르실 수 있습니다. 스타틴을 먹으면 5년 동안 40명 중에 1명을 더 살릴 수 있었습니다. 나쁘지 않은 수치예요. 다만 부작용으로 인해 삶의 질이 저하되지 않는지 잘 보셔야겠죠. 부작용은 5명 중 1명에서 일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순서, 내가 이러이러한 병에 걸렸다. 그러면 고지혈증 약을 쓰셔야 합니다. 첫째, 심장질환입니다. 심근경색, 협심증에 걸리면 복용하셔야 합니다. 관상동맥 우회로 수술을 받은 경우 스타틴을 잘 먹으면 5년 동안 총 사망 위험을 43% 감소시켰다는 스웨덴 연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협심증 중에서 변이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때는 우리나라 연구를 포함해서 스타틴이 도움이 된다는 근거가 부족합니다. 그러니 스타틴을 추천드리지 못하겠죠. 이제 경동맥으로 가볼까요? 여기가 막혀서 혈관 내막 절제 수술까지 받아야 한다면 스타틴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스타틴을 안 먹으면 스스로 5년 뒤에 사망할 위험이 1.8배나 올라갔으니까요. 단 제가 지난 영상에서 경동맥 초음파에서 플라크가 보인다고 예방 목적으로 스타틴을 쓰는 것은 사망 위험을 못 줄인다고 했죠.
이미 염증이 경동맥에 퍼져서 수술까지 받아야 되는 경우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말초혈관 질환이나 다리혈관의 색전증 같은 경우는 스타틴을 드셔야 합니다. 총사망 위험을 40% 줄여주기 때문이에요. 자, 심부전은 어떨까요? 예전에는 심박출량이 40% 미만으로 떨어진 경우는 스타틴을 먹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종합분석에서는 심박출량이 괜찮은 경우나 많이 떨어진 경우나 둘 다 총사망 위험을 한 25% 정도 낮추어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심부전 때도 약을 쓰는 겁니다. 자, 이때 스타틴은 심바스타틴이나 아토바스타틴, 그 유명한 리피토 있잖아요. 즉 친수성이 아니라 친유성, 즉 기름과 친화성이 있는 스타틴을 쓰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 심방세동이라는 무서운 부정맥 질환 있죠. 이때도 총사망 위험을 41% 낮춰줍니다. 스타틴 사용에 대해 꼭 상담을 받으세요. 자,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LDL만 높을 때 약 쓰는 것은 중용이 아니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위치를, 즉 목표를 잘못 잡은 거예요. 중을 놓친 것이죠. 반대로 꼭 필요한데 스타틴에 대한 부작용이 두려워서 약 복용을 미루는 것도 중용이 아닙니다. 관상동맥 질환을 진단받았을 때 입원 당시 바로 약을 쓰지 않거나 스텐트를 넣고 나서 바로 고지혈증 약을 먹지 않으면 2년에서 10년 사이에 사망 위험이 30%에서 70%까지 치솟는다는 연구들이 많아요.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스타틴이 심장질환에 걸린 경우에서 2차 예방에 효과를 보이는 이유는 LDL 감소 말고 다른 기전을 통해서일 가능성이 큽니다. 바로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 내피의 손상을 덜어주는 기전이에요. 자, 뇌졸중은 어떨까요? 역시 스타틴 써야 합니다. 총 사망 위험 24% 줄여줍니다. 그 일과성 허혈성 발작이라고 해서 중풍이 하루 이내로 살짝 온 경우 있지 않습니까? 이때도 스타틴을 쓰시는 것이 좋아요. 하지만 이때 LDL을 더욱 낮춰야 됩니다 하고 용량을 더 올리려 하면 이것은 재고해봐야 합니다. 27,000명의 덴마크 사람들을 5년 동안 조사했을 때 고용량의 스타틴은 뇌졸중 재발은 물론이고 수명 연장에 도움이 안 되었으니까요. 다음 동맥류입니다. 자, 복부동맥류가 발견되었다? 스타틴 쓰십시오. 사망 위험 43% 감소합니다. 하지만 뇌 동맥류가 있어서 출혈성 경향이 생기더라도 스타틴은 쓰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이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심혈관 이야기가 나온 김에 심장 CT를 통해서 알아보는 칼슘 석회화 점수도 보시죠. 이거 지금 결론을 내려드리기 힘든 것이 어떤 연구는 점수가 올라갔을 때 스타틴 쓰면 심혈관 질환 발생을 줄여준다라는 것도 있고 또 다른 연구는 점수가 높아도 효과가 없더라 하는 것도 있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은 스타틴을 오래 먹으면 먹을수록 석회화 점수가 올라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미국 연구였는데요. 5년 미만 약 먹으면 1.5배, 10년 이상 먹으면 4.5배나 석회화 점수가 올라갔어요. 참고로 석회화 점수가 높은 사람들은 비만, 혈압, 당뇨를 같이 가지고 있었어요. 결국 콜레스테롤 때려잡지 말고 다른 위험 요인을 관리하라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기저 심혈관 질환 없는데 석회화 점수가 높다고 덜컥 스타틴부터 드시지는 마십시오. 자, 다음으로 만성 신장 질환으로 가봅시다. 스타틴을 먹으면 23%의 총사망 위험 감소가 있습니다. 그 신장 이식 수술을 받은 분들도 심혈관 사망 위험이 33% 감소하기 때문에 역시 처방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투석을 받게 되신 분들은 굳이 처방을 받을 필요 없어요. 수명 연장의 이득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당뇨 때문에 투석을 받게 된 분들, 이때는 스타틴이 19%의 총사망 감소를 선물로 줍니다. 즉, 당뇨 앓은 후 투석을 받는다? 그럼 스타틴 처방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십시오. 또한 심근경색 아니면 협심증을 앓았던 투석 환자분들도 저용량의 스타틴을 사용해 볼 만합니다. 17,000명의 우리나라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총사망 위험을 23% 낮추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고용량이나 에제티미브 복합제는 해당 사항 없었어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60세 이상이시든 심혈관 질환, 당뇨가 있건 없건 상관없이 스타틴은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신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져서 그 콩팥 기능이 악화된 분들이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었어요. 자, 흥미로운 사실이요. 스타틴 사용 전에 LDL 수치는 높든 낮든 별로 영향이 없었고요. 또한 LDL 수치를 30% 이상 낮추든 별로 낮추지 못하든 사망 위험을 감소시키는 정도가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이 스타틴의 2차 예방에서도 LDL을 낮출수록 꼭 좋은 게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용량, 복합제 쓰는 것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또 하나, 염증성 질환 중 대표적인 것이 류마티스 관절염이죠. 이 병에 걸리시면 심혈관 질환이 없더라도 스타틴 처방을 고려해 보십시오. 심혈관 질환 1차 예방 효과가 33% 있었고 조기 사망 위험도 27% 줄여주니까요. 다만 관절염이 있기 때문에 스타틴으로 인한 근육통이 더 잘 올 수 있습니다. 자, 부작용의 크기와 저울질 하시면서 써야겠죠. 자, 참고로 스타틴의 부작용으로 자주 언급되는 질병이 암과 치매인 것 같아요. 하지만 스타틴을 먹어서 암이 생기고 치매가 생긴다. 아직 근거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언급을 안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암이나 치매에 걸렸는데 심혈관의 2차 예방을 위해 스타틴을 처방받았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때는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경우 모두에서 스타틴이 총 사망 위험을 20%가량 줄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중간에 잠깐씩 언급은 드렸는데요. 스타틴을 정말 써야 할 때 강하게 써서 LDL을 최대한으로 낮출수록 좋을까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LDL이 높다고 심혈관이 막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LDL이 높으면 그 자체보다는 이면에 숨겨진 염증이라든지 혈관 내피 기능 감소, 혈액 응고장애를 보셔야 합니다. 즉 LDL이 높은 것은 치매에서 베타 아밀로이드처럼 어떤 경고 표시등일 뿐일 가능성이 커요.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고요. 동맥경화성 심질환에 걸렸던 미국인 51만 명을 조사한 연구입니다. 강도 높게 스타틴을 썼더니 1년 후에 사망 위험이 9% 낮아졌어요. 보통 용량의 스타틴보다요. 절대적인 수치로 따지면 1000명 중에 4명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그 살린 숫자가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또 다른 연구를 보죠. 미국에서 심근경색으로 입원했던 10만 명을 2년 동안 조사했습니다. 스타틴을 줄이거나 끊었던 사람들과 처방받은 약 중 80% 이상을 잘 복용했던 사람들을 비교했는데요. 줄인 사람들에서 심장질환이 43%나 더 잘 생겼어요. 그러면 그렇지. 그런데요. 총 사망 위험 보실까요? 1000명 중에 15명이 덜 죽었었습니다. 비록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지는 않았지만요. 끊었더니 더 오래 살았어요. 심장병은 더 걸렸는데. 특히 80세 이상 그리고 여성에서 이런 경향이 두드러졌어요. 그러니 강도 높게 쓰는 것은 재고를 해봐야 합니다. 그러면 75세 이상일 때 심혈관 질환에 새로 진단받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명 연장에 대한 그 결과가 일관되지 않아요. 그래서 결론 내리기 힘듭니다. 그러니 수명을 어떻게든 더 연장하느냐, 아니면 조금 짧게 살더라도 삶의 질을 더 챙기느냐, 갈림길에서 택하셔야 될 듯합니다. 또 하나, 여성이거나 80세 이상에서 새로 진단받았거나 다른 약을 많이 복용하고 있을 때, 그리고 쇠약해진 경우는 더욱 고지혈증 약의 부작용이 커질 수 있어요. 이때는 삶의 질을 더 챙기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 스타틴을 먹다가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스타틴이 가진 항염증 효과가 풀리면서 혈관 내 찌꺼기가 불안정해집니다. 그러면 혈관이 막히고 사망 위험이 증가하겠죠. 하지만 끊는 경우가 그냥 귀찮아서겠습니까? 부작용 때문일 가능성이 높죠. 근육통, 피로, 당뇨 등 부작용만 없으면 2차 예방용으로는 계속 드시되 부작용이 심하면 어쩔 수 없겠죠. 마지막으로 스타틴에 더해서 에제티미브라는 그 소장에서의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는 약, 그리고 LDL 수용체를 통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PCSK9 억제제를 써서 더욱 LDL을 낮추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주로 2차 예방을 보았던 14개 임상시험을 종합 분석했어요. 총 참가자 8만 명이 넘습니다.
두 가지 약 모두 심근경색, 뇌졸중은 15에서 한 20% 낮춥니다. 그런데 수명 연장은 또 못해요. 그러니 저는 추천 못 드립니다. 자, 이제 정리해 봅시다. 스타틴을 쓰는 경우는 심근경색, 협심증, 심부전, 심방세동, 뇌졸중, 일과성 허혈성 발작, 말초혈관 질환 등의 심혈관 질환에 걸린 분들 하고요. 만성 신장 질환과 류마티스 관절염 같이 여러 장기의 만성 염증이 나타난 경우입니다. 이때도 LDL을 무조건 낮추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75세 이상일 때 진단받으면 부작용의 크기 사이에서 고민해 봐야 한다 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을 예고해 드리겠습니다. LDL이 높다고 혈관이 안 막히면 고지방 음식, 콜레스테롤 음식도 마음껏 늘려 먹으면 되겠네. 자, 이에 대한 저의 대답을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앞으로도 실제 연구 결과들을 가지고 근거 있게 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계속 올리겠습니다. 건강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니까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살루스.